자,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요번 아마 어, 유월 모평 문제 중에 제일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이 이십팔 번 문제는 작년 이십팔 번 문제랑 거의 같아요. 구성도 거의 같고, 그리고 여기 보면 연속함수란 말이 들어있는 것도, 어, 이거 뭐야? <laughs> 연속함수란 말도 사이값 정리를 써가지고 이 함수를 우리가 합성함수로 인정한 상태로 이렇게 봤을 때, 어, 이 함수의 정의역에 관한 정보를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의역이, 어, 어떻게 되는, 정의역이 이제 이 영, 이, 이게 최소가 되는 마이너스를 가진다는 정보를 통해서 얘의 최소값을 통해서 같은 함수가 되니까 같은 성질, 뭐 최소를 가지면 얘도 최소를 똑같은 값을 가져야 되고, 뭐 이런 성질을 통해서 문제를 풀게 되는 대표적인 문제입니다. 작년에 상당히 좋았던 문제인데요. 이 문제에 다시 재판으로 봐도 돼요. 어, 근데 원래 제가 요즘 좀 영상을 좀 안 올리는데, 뭐 원래 뭐 구독자가 별로 없기도 해서 그렇기도 하지만 학원 자체적으로 좀 쓰려고 <laughs> 노력하는 중인데, 어, 제가 어, 오늘 그 정병훈 선생님이라고 유명한 선생님 계시잖아요. 저도 되게 개인적으로 유명, 개인적으로 좀 존경하는 분이고, 음, 수학에서는 상당히 좀 배울 게 많고, 저도 상당히 정말 정말 존경하는 선생님입니다. 그 선생님이 이제 풀이를 하시면서 이 합성함수를 분리시켜서 푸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비아냥거리셨어요. 물론 그게 뭐 순수 수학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아닐 수도 있고 좀 방법론적일 수도 있지만, 스킬적인 부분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 고등학교 수학에서 합성함수를 분리시켜서 푸는 거는 정말 전 되게 중요했던 풀이기도 해요. 그걸 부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관점에서 제가 감히 뭐 지방 수학 강사가 뭐 그런 게 아니고 좀 그렇게 풀, 이렇게 풀 수도 있다. 또는 합성함수를 분리시키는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정명훈 선생님까지 연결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아는 거 아니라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이계도 함수를 간다고 그랬으니까 뭔가 미분을 두 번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는 것도 맞긴 맞습니다. 근데 당연히 이걸 좀 분리시킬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 함수가 지금 맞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같은 변수를 가지는 식으로 넘겨줘야 돼요. 그래서 해보시면 에프엑스 다섯 제곱이라는 함수가 있고, 이 함수를 티 오 제곱 플러스 티 세제곱 함수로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죠? 우리 합성함수를 이렇게 보통 바꾸지 않습니까? 뭐 얘를 겉함수라 부르고 얘를 속함수라 부르게 됩니다. 그럼 현재 이렇다는 거죠. 자, 이렇게 차함수 형태로 적을 수 있는데, 뭐 차함수로 갈 수도 있긴 있는지 모르, 가, 갈 수도 있어요. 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이 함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함수에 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요 겉함수만 살짝 그려보면 되게 심플하게 그려지거든요. 영에서 세제곱근을 가지는 이런 함수를 가지게 됩니다. 이게 티 오 제곱에 플러스 티 세제곱이에요. 물론 이건 티축이죠.
근데 과연 얘가 변곡점, 즉 영을 지나고 변곡점을 가질 것이냐는 것은 요 함수의 정의역에 관한 정보가 필요해요. 얘가 반드시 영이 되는 순간이 존재할지, 이게 과연 관통을 할지, 이런 게 좀 중요한데, 이 식을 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아까 사이값 정리를 쓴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 미분 가능 함수니까 당연히 연속 함수인 것이고, 에프 마이너스 삼과 에프 삼이 영보다 작다는 것은 서로 부호가 반대라는 뜻이고, 그죠? 부호가 반대라는 뜻이니까 확정적으로 에프 영은 영이라는 것을 갖게 되고, 아, 에프 영이 아니라 영이 되는 순간을 반드시 가진다는 거죠. 그 순간이 얼마인지 나도 몰라요. 그래서 그 순간을 모르니까 p라고 두면 어느 순간 x가 p가 되는 순간 이 t는 영이 되는 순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반드시 변곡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뭐 상수함수가 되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죠? 부호가 반대는 돼, 반대가 되긴 돼야 되니까요. 그래서 분명히 변곡점을 가진다는 게 이 문제 키포인트입니다. 왜 변곡점을 생각했느냐? 이계도 함수니까. 미분을 세 번 하는 뜻 아닙니까? 아니, 미분을 두 번 하는 뜻 아닙니까? 이 정도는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요. 미분을 두 번 하면 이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럼 결국 얘의 변곡점이 곧 얘의 변곡점이랑 같이 일치하는 순간이 반드시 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걸 미분을 두 번 합시다. 물론 이 그래프를 그려봤더니만 뭐 차함수로 봐도 돼요. 그건 좀 오버한 것 같고, 그냥 생각을 해보시면 이걸 미분을 두 번 해봅시다. 이 함수를 내가 따로 미분해보면 좀 귀찮긴 합니다. 계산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되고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 되면서 한 번 더 미분하겠습니다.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아 플러스 a, 마이너스 a가 되죠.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어 이건 제곱이 되겠죠. 자, 제곱이 되고 분자를 미분하면 이가 되고 이걸 그대로 적어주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면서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 영 되는 순간을 찾아보면 x, 어, x 값이 마이너스 이와 일이 나오는 순간을 알 수가 있어요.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그거는. 뭐 요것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요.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이 p라는 게 확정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변곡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p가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어요. 어느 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케이스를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뭐냐? 먼저 p가 일일 때 해봅시다. p가 일일 때. 그럼 p가 일 되는 순간이라고 생각했을 때 뭐를 확인해 봐야 되냐면, 이제 얘를 사용을 해야 돼요. 얘를 사용할 건데 지금 우리는 뭐를 보고 있냐면 이 함수 두 개를 분리시켰거든요. 그리고 이 함수와 이 함수가 같다는 걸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에프 프라임 이가 영보다 크다는 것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를 봐야 되는데, 이 겉함수가 현재 증가함수예요. 단조 증가함수입니다. 이게 단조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항상 증가 상태이기 때문에 얘도 증가 상태가 되면 물론 얘는 백 퍼센트 증가 상태가 돼요. 이건 우리가 분리 공부를 하거든요, 실제로. 되게 트렌디한 내용이긴 하지만 실제로 합니다. 내신에서도. 내신도 하고 수능도 그렇게 쳤어요, 시험을 지금까지 대부분 학생들이. 그래서 얘도 증가 상태고 얘도 증가 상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얘는 이제 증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함수가 이 함수 자체가 이에서 증가함수라는 거죠.
물론 이걸 미분해서 풀어도 됩니다. 뭐 합성함수 미분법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정도 학습을 해놨을 거니까 얘가 지금 이에서 증가함수라는 겁니다. 그럼 얘도 반드시 이에서 증가함수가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에서 증가함수가 돼야 되니까 확인을 좀 해보시면, 이건 따로 계산할까요? 요걸 미분한 여기 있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내가 이를 넣었을 때 얘가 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를 넣었을 때. 그럼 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오가 되고 이를 집어넣으면 오가 됩니다. 이 빼기 a가 영보다 커야 한다는 겁니다. 증가 상태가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조건이 나오죠. a가 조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a는 반드시 작다. 얘보다 작다는 거죠. 요걸 통해서 이제 확인하러 가면 되는 겁니다. 아, 근데 계산, 계산 좀 귀찮긴 한데 이게 육이고 이분의 십칠이니까 십칠분의 십이 나오나요? 십칠분의 십, 십칠분의 십이 나올 것 같아요. 십칠분의 십. 십분의, 잠깐만. 십, 십칠. 어, 십칠분의 십이 나옵니다. 요 조건을 만족하는 걸 찾아줘야 돼요. 자, 그럼 p가 일부터 해봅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이게 성립하는 p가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이 함수 자체가 에프피가 빵이 되는 거니까, 빵, 즉 얘가 빵이 되는 거니까, 동시에 얘도 빵이 돼야 됩니다. p에다 일을 넣었을 때 p가 x, x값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p에다 일을 넣었을 때 빵이 나오는 값을 찾으면 돼요. 다음 두 번째. 얘가 지금 변곡점이 아니라 미분계수가 빵인 상태예요. 함수가 미분계수가 빵이면 속 전체 미분계수가 빵이다. 이런 걸 다 우리 알지 않습니까? 이게 분리잖아요. 그럼 얘가 지금 미분계수가 빵이기 때문에 무조건 얘도 미분계수가 나와야 돼요. 또는 솔직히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야, 이 미분계수가 빵이니까 얘가 미분계수가 빵이라는 걸 해서 식 두 개가 있죠? 첫 번째가 뭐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된다. 두 번째가 뭐다? 미분계수다 일을 넣으면 영이 된다. 이 두 가지를 풀면 됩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일을 넣으면 ln 일, 일, 이분의 오, 이분의 구가 되겠죠? 빼기 a 플러스 b가 영이라는 뜻이에요. 첫 번째 식이 나왔죠. 자, 두 번째 식. 여기다 일을 넣었습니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분의 오 똑같은 값이 나오고 ln 이분의 구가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일 더하기 이분의 ln 이분, 이분의 구 분의 삼이 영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게 a가 얼마나 뜻이냐? a가 삼분의 이라는 뜻이죠. 삼분의 이. 근데 삼분의 이 당연히 십칠분의 십보다 작냐? 안 돼요. 십칠분의 십이 좀 더 큽니다. 통분해보면 이해가 되죠. 십칠, 삼분의 일에서 십칠분의 십을 빼보면 오십일분의 삼십사 빼기 삼십이기 때문에 양수가 나와요. 얘가 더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기역이 아니다 뜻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가 가면 되는 거죠. 두 번째, p가 마이너스 이란 뜻이죠. 그럼 똑같은 말로 에프 마이너스가 빵이고 빵 되면 빵 되는 거니까 빵 되는 거니까 이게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빵이 나와야 돼요. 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엘엔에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오, 이분의 구, 똑같네? 똑같겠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이, 아, 똑같을 수밖에 없죠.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칭이다 보니까 그렇네요. 엘엔 이분의 구 마이너스에 마이너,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영이다. 즉, 값이 같다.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이제 어떻게 하냐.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서 영이라는 걸 증명하시면 돼요. 이 함수가 x가 마이너스 일, p가 마이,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 되게, 미분계수가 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을 넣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사 빼기 이 플러스 이분의 오. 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되죠. 자, 이게 a가 돼야 돼요. 자, 이제 계산해보면 이게 이가 되고 이분의 구, 이분의 구분의 빼기 삼이죠. 그럼 이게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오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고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는 숫자는 이 조건에 맞죠. 그래서 계속 가시고 b를 구하시면 됩니다. b는 여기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b는 얼마가 되느냐? 엘엔 이분의 구 플러스 이이기 때문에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에이니까 빼기 삼분의 사가 되죠. 자기 최종 답입니다. 대입해서 풀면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뭐 그렇게 힘든 문제 아니라 봅니다. 그리고 합성함수를 분리시키는 거는 교육과정에서 필요한 개념입니다.